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라이브 문을 엽니다. 전국 초중고등학교의 개학이 2주 더 연기되면서 23일로 미뤄졌습니다. 이제는 2차, 3차 감염 확산을 전 국민적으로 막아야 한다는 취지에서인데요. 오늘은 자가격리 중 지켜야 할 사항을 살펴보고 또 확진자의 동선을 상세하게 공개하지 않아 논란이 되고 있는 일부 자치구의 모습 짚어봅니다. 3월 3일 뉴스라이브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명성교회 부목사와 함께 엘리베이터에 있었던 성동구청 공무원 모두 재검사에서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노원구에서 4명의 추가 확진자가 발생한 가운데 가족과 친구 모임에서 전염된 것으로 보여 지역사회가 긴장하고 있습니다. 강남구가 확진자 동선을 동단위로만 공개하고 있어 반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구청은 선의의 피해를 줄이기 위한 조치라는 입장입니다. 김성환 의원과 이준석 최고위원의 재대결이 점쳐지는 노원병 대진표의 윤곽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총선 상황실에서 짚어봅니다. 코로나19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 사이에는 586명이 늘어난 소식도 전해드렸는데요. 오늘은 600명이 더 늘어났다고 합니다. 취재기자 연결해봅니다. 이재용 기자.
네, 보도국입니다.
네, 오늘 기준으로 발표된 코로나19 전국 현황부터 전해주시죠.
네, 중앙질병관리본부는 오늘 0시 기준으로 코로나19 확진자가 4,812명이라고 밝혔습니다.
예.
하루 사이 600명이 더 늘어난 겁니다. 또 사망자는 28명으로 어제보다 6명 더 늘었습니다.
예. 서울 상황은 어떻습니까?
네, 서울은 오늘 0시 기준으로 7명의 확진자가 추가로 발생했습니다.
예.
이에 따라 확진자 수는 총 98명입니다. 아직 오늘의 기준 현황이 공개되지는 않아서요. 어제 오전 10시 기준입니다. 기초조사 등을 기반으로 1차 분류가 공개된 서울시 확진 환자 현황을 짚어보면요. 신천지 교회 관련이 2명, 은평 성모병원 관련이 14명으로 확인됐습니다.
예.
또 명성교회 관련이 3명, 타 시도 확진자 접촉자가 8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예.
기타는 65명이었는데요. 개별 산발이나 조사 중인 사례를 의미하는 수치입니다.
예. 서울 자치구별 상황도 확인이 됐습니까?
네, 어제 오전 10시 기준으로 서울 내 자치구별 코로나19 누적 확진자 수는 송파구가 12명으로 가장 많이 집계됐습니다.
예.
다음으로 11명이 나온 종로구를 비롯해 노원구와 강남구 등 순이었는데요. 어제 강남구와 성북구에서 코로나19 양성 확진자 2명이 각각 발생한 게 추가로 확인됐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네, 이 기자 수고했습니다. 코로나19 상황 살펴봤습니다. 한편 당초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던 강동구 명성교회 부목사 A씨가 재검사에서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지난달 25일 코로나19 양성 판정을 받았던 명성교회 부목사 A씨는 4일 만인 지난 28일 재검사에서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A씨는 앞서 지난달 14일 경북 청도 대남병원 장례식장을 방문하고 이상 증세를 느껴 보건소를 찾았다가 확진 판정을 받고 도봉구 한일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같은 달 18일 A씨가 사는 아파트 엘리베이터에 함께 동승했다가 양성 판정을 받았던 성동구청 직원 B씨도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또한 A씨 집에 잠시 머물다 확진 판정을 받았던 A씨 지인의 자녀 C양도 재검사에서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한편 A씨 등과 밀접하게 접촉한 것으로 분석된 254명도 모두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서울에서 코로나19 확진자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노원구에서는 4명의 추가 확진자가 발생했는데요. 가족 간 전염과 친구 모임에서 감염된 환자가 늘면서 지역사회가 더욱 긴장하고 있습니다. 박선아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28일 오후 9시 노원구 공릉 1동에 거주하는 46세 남성이 코로나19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노원구에선 다섯 번째 확진자가 발생한 겁니다. 다섯 번째 확진자는 직장에서 국내 코로나19 121번째 환자인 성동구 확진자와 접촉해 감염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노원구 여섯 번째와 일곱 번째 확진자는 다섯 번째 확진자의 자녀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여섯 번째 확진자는 고3 여학생이며 지난 20일부터 미열 등의 증상을 보였습니다. 지난 28일 오후 9시 양성 판정을 받았고 현재 서울의료원에 입원 중입니다. 일곱 번째 확진자는 다섯 번째 확진자의 아들인 중3 남학생입니다. 지난 28일 오후 9시 양성 판정을 받았으며 현재 서울의료원에서 격리 치료 중입니다. 노원구 여덟 번째 확진자는 월계 1동에 거주하는 25세 여성입니다. 지난 22일 오후 마포구 소재 식당에서 확진자를 포함해 친구 3명과 식사를 한 후 감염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노원구는 추가 확진자 4명 모두 최근 대구나 해외를 다녀온 이력은 없으며 신천지 신도 명단에도 포함돼 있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가족 간 전염과 사회 모임을 통해 전염병이 확산되고 있는 만큼 모임 자제 등의 사회적 거리두기를 권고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선아입니다.
이처럼 코로나19 확진 환자가 빠르게 확산하면서 자가격리자 수도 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서울에서만 자가격리자가 3,000명을 넘어섰습니다. 질병관리본부가 안내하고 있는 자가격리 대상자들이 지켜야 할 점은 무엇인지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당연한 얘기지만 전파 방지를 위해 바깥 외출이 금지됩니다. 집안에서도 가족들 전파를 막기 위해 독립된 공간에서 혼자 생활해야 하는데 방문은 닫고 생활하되 창문을 자주 열어서 환기시키고 식사 역시 혼자서 해야 합니다. 혼자 사용하는 욕실이면 좋겠지만 상황이 여의치 않으면 화장실과 세면대를 사용하고 소독한 뒤에 다른 사람이 사용해야 합니다. 수건이나 식기류 역시 혼자서만 사용해야 하고 의복과 침구류는 단독 세탁, 식기류도 따로 닦아야 합니다. 가족들과의 접촉과 대화는 하지 않도록 해야 하고요. 불가피할 경우 얼굴을 맞대지 않고 서로 마스크를 쓴 채 최소 2m 이상의 거리를 둡니다. 진료 등으로 외출이 불가피할 경우 관할 보건소로 연락을 먼저 하셔야 하고 스스로 체온과 증상을 파악해 관할 보건소에 전해야 합니다. 그리고 자가격리 당사자는 물론 가족들도 손 씻기와 손소독 등 개인 위생을 철저히 해야 합니다. 아직까지 서울에는 격리병상이 있어서 서울에서 확진 판정을 받았을 경우 음압 격리병상으로 이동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서울에서도 이 확진자와 자가격리자 수도 늘고 있는 만큼 자가격리 생활수칙을 통해 확산도 줄이고 내 가족의 건강도 지키셔야겠습니다. 이와 함께 확진자의 이동 경로와 겹치는 부분이 없는지 살피는 노력도 필요한데 이동 경로 공개 범위를 두고 자치단체마다 다른 기준으로 혼선을 주고 있습니다. 강남구는 다른 자치단체와는 달리 확진자 이동 경로에 동만 표시하고 있어 주민들의 불안을 키우고 있습니다. 이 소식은 계속해서 지혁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지난 1일까지 발생한 강남구 코로나19 확진자는 9명입니다. 강남구청은 확진자가 나오면 이동 경로를 조사해 홈페이지에 공개하고 있습니다. 또 지난달 27일 세 번째 확진자를 빼곤 모두 재난안전 문자를 통해 사실을 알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자에선 발생한 동의 이름만 나올 뿐 구체적인 건물 이름이나 상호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인근 자치단체와는 다른 공개 방식에 불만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좀 미리 좀 적극적으로 방어를 했으면 하는 바람에서 만약에 이제 만에 하나 이쪽에서 무슨 만약에 확진자가 이 상가에서 나왔다 그러면.
홈페이지에 공개된 이동 경로 역시 명칭이나 주소가 나오지 않아 불안감을 키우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강남구는 동표시만 하기 때문에 주민들이 우왕좌왕하고 더 불안을 가중시키는 이런 불편함이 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이고 상세하게 발표를 해서 강남 구민들이 선제적 예방을 할 수 있도록.
강남구는 확진자가 통보되면 동선을 파악하고 관련 브리핑을 통해 언론에 사실을 알리고 있습니다.
역시 상세 이동 경로는 공개하지 않습니다. 감염병의 예방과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라 보건복지부 장관이 판단해 공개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치단체에서 임의로 공개할 경우 선의의 피해가 발생할 수 있다는 입장입니다.
저희 강남구에서 선제적으로 지금 주민들의 건강 안전을 위해서 조치를 했기 때문에 정확한 지번이나 상호를 알지 않으셔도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저희들이 정확한 상호나 지번을 공개했을 때 선의의 그 피해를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일부 주민들은 현재 코로나19 확진자 동선에 대한 방역 소독이 이루어지고 있지만 불안감 해소를 위해 모든 다중이용시설에 대한 예방 소독의 필요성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지역부입니다.
코로나19 여파로 지역경제 역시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중랑구의 한 전통시장에서는 임대료의 절반만 받겠다고 하는 착한 건물주가 등장했는데요. 이를 시작으로 시장 내 임대료 인하 운동에 동참하는 사례도 늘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동은 기자입니다.
중랑구 우림시장에서 15년째 보석가게를 운영하고 있는 김종규 씨 부부. 코로나19 여파로 그 어느 때보다 힘겨운 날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그냥 적당히 괜찮았는데 코로나 확진이 생긴 뒤로부터는 거의 한 반절 정도가 많이 줄었어요.
그런데 지난달 말 이들 부부를 비롯해 같은 상가 내 8개 점포 임차인들에게 한 통의 문자가 전해졌습니다. 건물주가 보낸 메시지로 2월과 3월 두 달간 임대료의 절반만 받겠다는 내용. 코로나19 여파로 시름을 겪던 상인들에겐 더없이 반가운 소식이었습니다.
2월, 3월 50% 세를 감면한다고 해서 깜짝 놀래가지고 정말 텔레비에서 나오는 일이 저한테 이루어져서 정말 감동 먹었습니다. 그래서 건물주한테 정말 고맙다고 메시지도 보내고 전화도 했어요.
건물주 김무영 씨는 짧은 기간밖에 임대료 할인을 하지 못해 외려 죄송스럽다며 겸손함도 내비쳤습니다.
저도 조그만한 가게를 하고 있는데 너무 안 돼요, 장사가. 시국이 다 어렵고 이러니까 조금씩 이래 도와야 되잖아요. 아무래도 뭐 큰 도움은 안 되더라도 이렇게 좀 살맛 나지 않을까요? 단 뭐 하루라도 좀 기분이 업되지 않을까라는 생각 있었고.
이를 시작으로 우림 전통시장 내 다른 상가에서도 최근 20% 임대료 할인 등 착한 임대료 운동이 확산되고 있는 상황. 침체된 전통시장의 역경을 극복하는 디딤돌이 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김동훈입니다.
딜라이브 21대 총선 상황실입니다. 각 당마다 후보자 공천에 속도를 내고 있는 가운데 노원병 선거 대진표도 윤곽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후보로는 현 국회의원인 김성환 의원 쪽으로 무게가 쏠리고 있고, 미래통합당에서는 새로운 보수당 출신의 이준석 최고위원이 단수 공천됐습니다. 그 밖에 민중당에서도 김선경 후보 공천이 마무리됐는데요. 취재기자와 자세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박순아 기자. 자, 더불어민주당 소식부터 살펴보죠. 김성환 의원이 재선에 도전하죠?
네, 그렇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공관위는 지난 1월 31일 21대 총선 출마가 유력시되는 후보 99명을 공개했습니다. 경쟁자 없이 홀로 공모 신청한 후보인데요. 노원병에선 현 국회의원인 김성환 의원이 단수 후보로 공천을 신청했습니다.
네.
현재까지도 당내에서 노원병에 출마하겠다고 밝힌 인물이 없기 때문에 사실상 김성환 의원의 재선 도전이 유력한 상황입니다.
네. 자, 계속해서 미래통합당 살펴볼 텐데 이 새로운 보수당 출신의 이준석 최고위원이 나서죠.
네, 그렇습니다. 미래통합당 공관위는 지난 26일 젊은 층에게 새로운 기회를 줘야 한다면서 노원병의 이준석 최고위원을 공천했습니다.
네.
그런데 노원병에선 김용식 당협위원장도 선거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요. 공천 탈락 후 김용식 위원장의 심경을 물어보니 당의 결정을 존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도 공관위 측에 따로 재심 신청을 해야 할지는 고민 중이라고 답변했습니다.
그렇군요. 자, 민중당을 비롯해서 다른 당 상황도 살펴볼까요?
네, 민중당은 지난 2월 노원갑과 병 지역에 나설 후보를 결정지었습니다.
예.
노원병 후보로는 현 민중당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 김선경 후보가 낙점됐습니다. 30대 김선경 예비후보는 젊은 패기를 앞세워 상계동에서 진보 정치를 실현시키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밖에도 민생당에선 자유한국당 중앙위원을 지낸 박기범 예비후보가, 국가혁명배당금당에선 김광철 예비후보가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네. 자, 정당별 후보들 살펴봤고요. 계속해서 이 노원병 선거구의 특징을 살펴볼까요?
네, 노원병은 지난 17대 총선에서 개설됐습니다. 법정동은 상계동 한 곳인데요. 전국적으로 법정동이 하나인 곳은 신림동 한 곳으로 구성된 관악을과 노원병 단 두 곳입니다.
예, 역대 총선 결과는 어땠습니까?
네, 역대 총선 결과 살펴보겠습니다. 17대 총선에선 열린우리당 임채정 후보가 당선됐습니다. 18대 총선에선 한나라당 홍정욱 후보가 원내 입성에 성공했는데요. 19대 총선에선 이제는 고인이 된 통합진보당 고 노회찬 후보가 승리했습니다.
예.
그런데 고 노회찬 의원이 정보비밀보호법 위반으로 의원직을 상실하면서 재보궐선거가 치러지게 되는데요.
2013년 상반기 안철수 바람을 일으킨 무소속 안철수 후보가 당선됐습니다.
예.
19대 대선을 앞두고는 안철수 전 의원이 대권 도전에 나섭니다. 공석이 된 노원병은 지난 2018년 보궐선거가 열렸고 더불어민주당 김성환 의원이 당선됐습니다.
예, 역대 당선자를 보니까 대중적으로 인기를 많이 끌었던 인물들이 눈에 띕니다. 그런데 요즘에 이 코로나19 사태 때문에 이 선거운동 자체를 자제하는 분위기잖아요. 판세 분석도 어려울 것 같은데 노원구 상황은 어떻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전국적으로 코로나19가 확산되면서 노원병 후보들도 선거운동을 자제하고 있습니다.
예.
더불어민주당은 각 선거 캠프에 대면 선거운동 금지령을 내렸는데요. 이에 따라 김성환 의원도 국회와 지역을 오가며 코로나19 확산 방지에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김성환 의원은 노원구 의원과 서울시 의원을 지냈으며 민선 5, 6기 노원구청장을 역임했습니다.
예.
노원구에서 정치를 시작해 정치 경력을 쌓은 만큼 지역 전문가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자, 미래통합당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네, 미래통합당 최고위원인 이준석 예비후보도 코로나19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민감한 시기다 보니 적극적 선거운동은 자제하고 있는 분위기인데요. 이준석 후보는 이번이 세 번째 도전입니다. 20대 총선에서 새누리당 후보로 나와 안철수 후보와 격돌했는데요. 안철수 바람을 잠재우진 못했습니다. 재보궐선거에도 출마했는데 현 국회의원인 김성환 후보의 벽을 넘진 못했죠. 이준석 후보는 그간의 선거를 통해 경험과 관록을 쌓았다며 이번에는 다른 결과가 나올 것이라며 서력을 다짐하고 있습니다.
예. 다시 맞대결도 예상되는데 이 코로나19 확산과 맞물린 이번 총선 결과 어떻게 될지 궁금해집니다. 21대 총선 상황실 오늘 노원병 살펴봤습니다. 박 기자 수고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구로구 을 선거구 윤건영 예비후보의 공천을 확정했습니다. 앞서 등판한 미래통합당의 일명 자객 김용태 의원과의 대결이 성사된 겁니다. 이 밖에 구로구와 금천구 공천 결과 정리했습니다. 엄정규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지난 1일 최고위원회를 열고 구로구을 선거구에 출마한 윤건영 예비후보의 공천을 확정했습니다. 이로써 양천구을에서 지역구를 옮겨 이른바 자객으로 등판한 미래통합당 김용태 의원과의 대결이 성사됐습니다. 김 의원은 윤건영 예비후보의 공천이 확정된 후 SNS에 글을 올려 대한민국과 구로구을의 미래를 놓고 깨끗한 승부를 보자며 본격적인 선거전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하지만 두 후보의 공천이 불러온 반발도 만만치 않습니다. 노숙단식을 불사하며 경선을 주장한 민주당 조규영 예비후보는 이번 공천 결과를 수용할 수 없다며 반발 수위를 높였고, 통합당 강요식 예비후보 역시 공천 결과를 정치학살로 규정하고 무소속 출마 카드를 꺼내든 상황입니다. 금천구에서는 미래통합당 공천 작업이 완료됐습니다. 통합당 공천위는 지난 주말 1차 경선 결과를 발표하고 금천구의 강성만 예비후보의 공천을 확정했습니다. 반면 금천구를 전략공천지역으로 지정한 더불어민주당의 공천 작업은 김남국 변호사의 출마설이 불거진 뒤 상대적으로 더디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엄종규입니다.
광진 을 선거구에는 고민정 전 청와대 대변인이 전략 공천된 것에 대한 반발로 무소속 출마를 고심하던 김상진 예비후보가 결국 고민정 전 대변인의 선대위원장을 맡기로 했습니다. 이 소식은 조성엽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이 광진갑 선거구에 고민정 전 청와대 대변인을 전략 공천했습니다. 그는 대통령 입의 역할을 하면서 인지도가 크게 올라갔지만 추미애 장관의 지역 조직을 그대로 흡수할 수 있느냐가 승리의 관건으로 분석됩니다. 이런 가운데 전략공천에 반발해 무소속 출마를 고심하던 김상진 예비후보는 결국 고 전 대변인의 선대위원장을 맡기로 하면서 공천 싸움이 일단락됐습니다. 김 예비후보는 지지자들이 무소속 출마를 요구하면서 많은 생각을 했지만 3일간 고 전 대변인을 만나 상의한 결과 그를 돕기로 했다고 전했습니다. 김상진 예비후보는 호남 출신으로 광진 지역 호남 향우회의 지지세가 컸고 무소속으로 출마할 경우 표 분산 우려가 있었지만 대승적 차원에서 출마를 포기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저도 뭐 서운한 마음이 없겠습니까? 문재인 정부 성공이나 어떤 역사적 흐름을 봤을 때 거기에 거역하지 않는 <laughs> 길에 있고 싶었어요. 무소속 출마라는 것은 같이 죽자는 거잖아요. 아프지만은 하여튼 뭐 그렇게 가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고민정 전 대변인의 상대는 미래통합당 오세훈 예비후보입니다. 그는 정책 경쟁을 하자면서도 정권 심판론을 앞세워 고민정 전 대변인을 공격 중입니다. 또한 서울시장 시절 선보인 개발바람을 광진에도 불어넣겠다고 공약하며 주민들에게 손을 내밀고 있습니다. 오세훈 예비후보로선 정치 신인인 고민정 전 대변인에게 패할 경우 자칫 정치 생명이 끝날 수도 있다는 우려가 나오는 데다 현 정권의 핵심이었던 인물과 차기 보수 대권 주자로 거론되는 인물의 대결인 만큼 이번 광진을 총선의 주목도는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조성엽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와 경기시청자 미디어센터는 4.15 총선을 앞두고 시청자의 방송 참여 확대와 선거방송 콘텐츠 공동 제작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서울경기케이블TV 성낙섭 대표와 경기시청자 미디어센터 심재훈 센터장은 지난달 28일 협약서에 서명하고 시청자 방송 참여 활성화를 위해 인적, 물적 자원을 교류하기로 했습니다. 또 서울 지역 28개 선거구와 경기 지역 19개 선거구를 누비며 선거방송 콘텐츠를 제작할 딜라이브 선거방송단 미디어 선거 제작팀 발대식을 갖고 위촉장과 신분증을 전달했습니다. 대한의사협회가 코로나 확산을 줄이기 위해 3.11 캠페인을 제안했습니다. 3월 첫 주 일주일 동안 불필요한 접촉을 피하자는 이른바 사회적 거리 두기에 동참하자는 겁니다. 거리가 멀어진다고 사이가 멀어지는 건 아니겠죠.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뉴스라이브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